안녕하세요. 오늘 강의를 진행하게 된 아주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박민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 윈도우 폼 기초 완전 정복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진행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은 WinForm을 처음 배우는 분들을 위해 이론적으로 꼭 알아야 할 내용을 정리한 영상입니다. 일 편은 이론 위주고 이 편에서는 실습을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Visual Studio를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일단 WinForm을 사용하는 이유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해오던 C샵을 포함해서 콘솔 프로그램들은 텍스트 기반이어서 사용자와 상호작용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버튼을 누르거나 이미지를 띄우는 건 불가능했는데요. 그래서 GUI, 즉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가 필요합니다. WinForm은 이런 GUI 앱을 빠르게 만들 수 있는 프레임워크입니다. 디자인과 코드를 나눠서 관리할 수 있고 사용자의 액션에 따라 프로그램이 반응하는 이벤트 기반 구조를 갖고 있어서 직관적인 개발이 가능합니다. 또한 Visual Studio만 있으면 사용할 수 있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WinForm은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만든 닷넷 기반 GUI 프레임워크입니다. 윈도우 운영체제용 데스크탑 앱을 만들 때 쓰이고요. 폼, 즉 창 하나를 단위로 앱이 구성됩니다. 버튼이나 텍스트 박스 같은 요소들을 drag and drop으로 쉽게 배치할 수 있고 코드는 따로 작성하면 되는데, 이게 그래서 말 그대로 디자인과 코드가 따로 운영되는 겁니다. 그래서 화면은 디자이너가, 로직은 코드가 담당하는 구조로 독립적으로 개발할 수 있습니다. 이제 Visual Studio를 이용해서 WinForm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에서는 실습이 불가능해서 윈도우 운영체제가 꼭 있어야 합니다. 일단 Visual Studio를 켜주시고 새 프로젝트 만들기를 눌러줍니다. 여기서 언어를 C샵으로 설정하셔야 되는데요. 그리고 내려오시면 윈도우 폼 앱 닷넷 프레임워크라고 된 이걸로 만들어야 합니다. 근데 만약에 이게 없으신 분들은 여기 맨 밑으로 내리면 추가 도구 및 기능 설치가 있는데요. 이거를 눌러주시면 데스크톱 앱 개발 닷넷 프레임워크 기반이라는 탭이 있는데 그걸 눌러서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면 닷넷 데스크톱 개발이라고 있죠? 이거를 이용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설치를 하셨다고 가정하고 다시 올라가서 윈폼 앱 닷넷 프레임워크, 꼭 닷넷 프레임워크가 있는 걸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프로젝트 이름은 그냥 여기서 추천해 주는 대로 일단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로젝트를 만들기를 누르면 폼 씨에스랑 프로그램 씨에스 그리고 디자이너 코드가 포함된 구조로 자동 생성됩니다. 이제 여기 오른쪽이 Solution Explorer라는 구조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이 리소스 파일은 우리가 사용할 string이나 그런 resource를 가지고 있는 파일이고요. 또 대부분의 코드는 여기서 폼 일 점 씨에스를 우클릭하시면 코드 보기를 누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코드 작업을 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디자이너 점 씨에스는 여기 설명된 대로 사용 중인 모든 resource를 그냥 관리하고 필수 디자이너에 사용되는 변수입니다. 아마 이렇게 들으시면 잘 이해가 안 될 텐데 추후 강의에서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 컨트롤 개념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윈도우 폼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본 컨트롤을 소개해 볼게요. 크게 다섯 가지가 있는데 라벨, 텍스트 박스, 버튼, 리스트 박스, picture box입니다. 라벨은 텍스트 설명을 넣을 수 있고 텍스트 박스는 사용자의 입력을 받을 수 있어요. 이게 텍스트 박스가 약간 텍스트 설명을 넣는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엄청 많은 기능이 있어서 사용을 해보시면서 익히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버튼은 클릭했을 때 실행되는 코드로 버튼 컨트롤에서 다루고 리스트 박스는 리스트 형태로 여러 항목을 보여줄 때, 또 picture box는 이미지를 띄울 때 사용합니다. 이런 컨트롤들을 조합해서 다양한 지유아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실습을 해볼 건데요. 실습해보기에 앞서서 여기 보기에서 도구 상자와 속성창을 눌러서 여기 왼쪽 위, 왼쪽에 있는 도구 상자 창이랑 오른쪽 밑에 있는 속성창을 띄워주셔야 합니다. 앞으로 작업하면서 아마 꾸준하게 사용하게 되실 거라서 고정해 놓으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에서 쓰일 툴을 만들어 보는 느낌으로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 왼쪽에서 거의 공용 컨트롤에 있는 걸, 공용 컨트롤에 있는 걸 많이 사용하는 것 같은데요. 텍스트 박스를 이렇게 드래그 드랍 해주시면 엄청 간단하게 텍스트 박스가 생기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텍스트 박스를 만들고 나서 여기 속성창을 누르시면 이제 데이터, 동작, 디자인 등 많은 게 있는데 이 디자인은 여기 나와 있듯이, 아니 name은 여기 나와 있듯이 개체를 식별하기 위해 코드에 사용되는 이름이고요.
또 여기 내리면 텍스트가 있는데 이거는 또 시각적으로 볼 때 쓰는 텍스트입니다. 그래서 name이랑 텍스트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우선은 코드에서 사용할 텍스트 박스의 이름을 text word path로 해주겠습니다. 이 이름은 이 편에서 사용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필수는 아니지만 또 해주면 좋은 게 read only 기능이 있어요. 이거를 true로 바꿔주면 이제 사용자가 임의로 건들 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합니다. 그리고 이제 버튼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튼을 통해서 이제 어떤 걸 구성해 보려고 하는 거냐면 파일 탐색기처럼 만들어서 여기 이 버튼을 눌러서 Word를 추가하면 여기에 경로가 뜨게 하려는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리스트 박스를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스트 박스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미지 미리 보기에 사용할 수도 있고 그냥 말 그대로 리스트를 띄워줄 수도 있습니다. 이미지를 목록처럼 쌓아서 보여주는데 일단 name을 바꿔볼게요. Name은 간단하게 리스트 이미지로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버튼을 더 넣어보도록 할게요. 이 프로그램을 여기 종료 버튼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임의로 더 만들면 사용자 입장에서 편리할 것 같으니까 그거를 한번 설정해 볼게요. 그리고 이게 프로그램의 전체 창 크기인데 이거를 저희가 만들려는 프로그램에 맞게 조절해 주겠습니다. 어, 이거는 이미지 삽입 버튼으로 쓸 거고요. 이거는 Word 파일을 생성하는 프로그램, 아니 버튼, 그리고 프로그램을 종료하는 버튼으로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텍스트 값을 다 변경해가지고 보기 쉽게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종료니까 이렇게 exit하고 이거는 만드는 거니까 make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add image라고 해보고요. 어, 이거는 똑같이 add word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느 정도 프로그램 같은 모습이 만들어졌죠? 아마 윈도우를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은 이런 창이 익숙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윈도우 폼의 이벤트 구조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벤트 구조라는 것은 여기 보시면 속성창에서 번개 아이콘을 눌렀을 때 있는데요. 이제 drag drop이라던가 mouse down, mouse enter, mouse hover 이렇게 있고 속성 변경이란 것도 있는데요. 이게 사용자가 버튼을 클릭하거나 텍스트를 입력하면 그에 맞는 이벤트가 발생하고 우리가 작성한 코드가 실행됩니다. 예를 들어서 버튼을 클릭하면 button one click이라는 method가 실행되는 거죠. 이런 이벤트는 디자이너가 자동으로 연결되거나 코드에서 직접 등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add word라는 버튼에 뭔가 method를 넣고 싶다 하면 add word를 더블 클릭했을 때 이렇게 만들 수 있습니다. 지금 add word에 아직 버튼 이름을 변경 안 해줘서 button one click이라 뜨긴 하는데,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속성이라는 값도 있는데 속성은 저희가 실습에서 이미 사용해봤죠. 여기 make를 눌렀을 때 여기 속, 이 monkey spanner를 누르면 이렇게 데이터라던가 name 그리고 뭐 위치도 조정할 수 있고요. 패딩이랑 사이즈 같은 에이치티엠엘이나 자바스크립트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마 익숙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제 Visual Studio의 속성창을 사용해서 대부분의 속성을 쉽게 설정할 수도 있고 속성 view에서 비슷한 카테고리끼리 grouping된 항목별 나열 방식도 볼 수 있고 알파벳 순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윈도우 폼의 장점과 한계에 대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윈도우 폼은 빠르게 개발할 수 있고 유아이를 시각적으로 구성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다만 확장성 면에서 제약이 있는데요. 최신 프레임워크에서는 디자인이나 확장성 면에서 제약이 있고 그래서 무거운 앱이나 customizing이 많은 앱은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만든 것처럼 단순한 tool, 특히 우리가 이 편에서 만들 자동화 프로그램을 만들기에는 정말 훌륭한 tool입니다. 이제 자주 묻는 질문과 흔한 실수에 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제 윈폼을 처음 다루다 보면 헷갈리는 부분이 정말 많거든요. 왜냐하면 WinForm 같은 경우에는 뭔가 교안 같은 게 별로 없어서 많이 찾아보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디자이너가 깨졌어요 라는 질문이 많은데요. 여기 보시면 폼 일 점 디자이너 점 씨에스가 있어요. 이 디, 디자이너 점 씨에스가 폼 일 점 씨에스랑 맞지 않으면 잘 깨지기 때문에 디자이너 점 씨에스를 꼭 확인해야 됩니다. 버튼 이름은 반드시 바꿔야 하나요? 라는 말이 있는데 이거는 반드시 바꾸기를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이 파일만 봐도 버튼이 네 개가 있는데 이게 만든 순서대로 버튼 일, 버튼 이, 버튼 삼, 버튼 사라고 여기 등록돼 있거든요.
네, 근데 이게 이제 나중에 실전 코드로 가면 굉장히 복잡해지기 때문에 벌써 이미 버튼 일 점 클릭만 있는데도 내가 내일 다시 이 프로그램에 들어오면 어떤 게 버튼 일이었지? 하는 상태가 정말 많기 때문에 이름은 꼭 필수적으로 바꿔야 합니다. 또 내 이벤트가 작동을 안 해요 라는 말이 많았는데 이거는 연결 확인과 네이밍 충돌 점검을 꼭 해줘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make 버튼도 이름이 버튼 일이고 exit 버튼도 이름이 버튼 일일 경우 충돌이 일어날 수 있고요. 또 여기서 코드로 연결하지 않고 이 번개 버튼을 눌러서 직접 연결할 수도 있는데 여기서 연결해주지 않은 경우에도 작동이 안 될 수 있습니다. 이 편에서는 실습 및 Word 이미지 자동 삽입 프로그램을 만들어 볼 건데요. 방금 저희가 만들었던 그 프로그램을 활용해서 여기에 코드를 덧대는 식으로 해보겠습니다. 참고한 거는 마이크로소프트 공식 문서에 이제 닷넷에 여기 Interop Word 라이브러리에 대한 설명 있는 문서가 있어요. 여기를 보시면 많은 함수가 있을 거예요. 그걸 이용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아주대학교 소프트웨어학과 박민정이었습니다. 이 편에서 뵙겠습니다.